아니 차 타고 그냥 찐 새끼가 있어 씨.
오케이, 다 들어왔나 보네.
어디?
다 들어왔다.
자, 갑시다. 어느 정도 할 줄 알걸?
아, 간짬뽕 먹고 싶었는데 못 먹잖아 이러면은. 괴물 옆에 있는데 호로록 호로록 이럴 수도 없고.
자,
너도 어차피 다 먹을 거니까 나도 한 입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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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미간이. 누구, 누구, 누, 누가 괴물이야, 누가 괴물이야. 아니, 님들 일단 말해주세요.
어, 전 아니에요, 전 아니에요.
누가 괴물인지 확인 좀 부탁드려요.
미간인 것 같은데. 아, 미간, 아, 민준이네.
아니야, 미간이 있어. 민준이다, 민준이다, 민준이다.
아,
바로 달려온다.
뭐, 뭐 목적이랑 키 좀 알려주세요. 대충이라도 했는데.
안녕. 미간아, 노래 한 곡 부르면 살려줄게. 미간아, 노래 한 곡 불러봐. 미간아, 어차피 나도 보여. 지금은 보인다고. 노래 한 곡 부르면 살려줄게 진짜로. 그냥 그 뒤, 뒤, 뒤돌고 노래 한 곡 불러봐.
내가 필요할 땐 나를 불러줘. <laughs> 언제든지 달려갈게. 아!
누구야? 희원아.
안녕?
뭐, 희원아 뭐해 여기서?
<laughs> 하얗게 생겼네.
<laughs> 희원아 너 왜 머리가 많이 빠졌다 안 본 사이에.
어,
<laughs> 희원아 잠깐만 이 좀 달아봐.
<laughs>
이 새끼 씨발.
한번 살려주시죠.
잘가 희원.
아유, 감사합니다. 아니, 머리 빠진 거 보고 좀 마음 아파서 그랬나?
키. 뭐야, 쥐 미간인데 이거? 나 여기서 라디오 킨다.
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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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켜. 와요, 와요, 와요. 빨리 와요, 빨리 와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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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요 와요 와요. 차 타 차 타 타. 내 뒤에 누구야?
알토야?
알토님이야? 어, 알토님.
어, 어, 왔네. 잘 왔네.
고고고 타요 타 타 타 타 타 타 타.
알토 빨리 타.
뭐야?
다 탔어요?
오케이, 난 탔어, 난 탔어 탔어 탔어.
다 탔어? <laughs> 이거 치 누구야? 갑니다, 그러면.
나야? 난가?
갑니다. 아, 고생하셨습니다.
오케이.
Can you hear me? Hello?
하지 마 진짜. 나 이거 게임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어.
It's me.
꺼져.
이- 일단 내가 너한테 F를 한번 먹을 테니까 너가 B를 눌러.
찍어야 되니까. 어. 아, 형 저 플래 어 플래시도 쓰는 법 알아요.
아, 알아? 오케이. 이번 한 번만 살려주겠음.
무시하고 가졌으면 좋겠다. 여기 들어갈 거니까 딴 데로 가세요.
오케이. 다음에 봐.
A few moments later.
비단 형, 비단 형, 저 하나만 더 물어볼 거 있음.
어? 왜, 왜, 왜? 아니, <laughs> 씨발, 그걸 왜 입고 왔어, 갑자기.
요거 저 어, 폭죽은 어떻게 어떻게 쓰는 거예요?
그냥 폭죽 저거 네모나게 검은색 있어.
저거?
그거기다가 E 꾹 누르면 돼.
아, 오케이. 그 좀 좀 얼굴 좀 치워줘.
오케이.
너무 무섭게 생겼어요.
오케이. 어? 발소리 들렸는데, 여기서? Hello,
진짜 저리가. 진짜 저리가. 나 진짜 무서워. 나 진짜 무서워.
it's me.
나 진짜 울 것 같아요. <laughs> 저리가 진짜 미안해. 진짜 저리 가면 안 돼. 나 그, 나 그, 나 진짜 왜 이러지 울 것 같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왜 나한테 오는 거야 대체. 나한테 왜 그러는 거야. 무서워 씨.
미간 한 번만 봐줄게. 바이.
끄는 있어. 저기 나 이 게임 어떻게 하는지도 모르겠고.
당신은 누구십니까?
아, 이거 그냥
알토님, 알토님.
형, 알토 한 번만 잡아 먹어줘, 제발.
여, 여기 맛난 초콜릿이 있어 보여.
한 번만. 이 층에 알토 있다. 이 층에 알토.
알토님, 알토님 이 층에 있다 그랬는데? 어?
아, 먹고 싶지 않아요. <laughs> 먹고 싶지 않아요. 먹고 싶지 않아요. 뒤에 디제님 계세요.
알토님, 알토님, 힘내세요.
아, 디제님 계신다고요. 디제님 계신다고요.
제가 어깨 한번 토닥여 드릴게요, 알토님.
디제님 계신다고요. 아, 싫어요. 아, 싫어요, 싫어요. 오,
어?
아, 아, 막혀, 막혀. 아, 선생님.
<laughs> 아, 알토님. 아니, 저랑 같이 있고 싶으셨구나. <laughs> 오케이, 알토님 가세요.
음, 청철하게, 청철하게 찾는, 사람 찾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한번 봐드립니다.
맞죠, 맞죠. 음.
A few moments later.
어.
알토님 저 궁금한 거 있어요. 혹시 이 세계로 전생하고 싶지 않으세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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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로 안내해요. 차. 알토님.
너가 안 보여요.
아니면은 막 전생에
제, 제, 제 손전등, 손전등. 제, 제, 제 손전등, 손전등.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당신은 누구시며 어이,
어이가 없네.
알토님이 알토님이 널 팔았어. 태어난 사람 당신의 삶 속에서. 어? 뭐야, 차 열었네? 뭐야 이거? 냠냠? 사랑해 디디야. <laughs> 아니 근데 와중에 존나 웃긴 게 존나 웃긴 게 희원이 왜 죽었는지 알아?
<laughs> 어. <coughs>
희원이 그냥 있었거든. 근데 알토님이 저기 뒤에 후레쉬요 이래가지고.
<laughs> 미친.
나 그 목소리 듣고 그 자리에 가만히 있었어 그냥.
와.
아 씨발 좆됐네 이러면서.
판.
아군을 파네. 와 씨발. <laughs>
아니야, 이거 근데.
아군이라뇨. 언제든지 적이 될 수 있는 거예요.
아 나 알토니 무조건 판다.
<laughs>
나 진짜 레알 나중에 씨발.
근데
아니, 왜 언제 팠다고.
어.
근데 근데 알토가 맞는 얘기긴 해.
보 보세요.
언제나 요청, 언제나 적이 될 수 있어.